자, 여러분들, 오늘도 상당히 더위에 고생들 많이 하셨죠. 해가 갈수록 점점 심해지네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여름에 드실 수 있는 아주 건강하고 시원하게 여름을 나실 수 있도록 여름 나물들 소개해드리러 나왔는데, 아, 이렇게 벌써 해가 뉘엿뉘엿 져가고 있습니다. 자, 아마 아, 이 식물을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거의 안 계실 겁니다. 아, 바로 쇠비름이죠. 아, 더군다나 아, 텃밭을 조그맣게라도 어, 이렇게 예, 아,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잡초로서 명성이 어마어마하죠. 아, 진짜 밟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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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 않는, 그리고 이렇게 뽑아가지고 밭둑에다 이렇게 던져 놓으면 살아나죠. <laughs> 자, 보시면 이 대가 상당히 굵어요. 이 안에, 이 안에 수분을 머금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겉은 반짝반짝 거리기 때문에 햇빛을 반사시키죠. 그래서 잘 죽질 않아요. 아, 바짝, 아, 밭둑에서 말라 있다가도 비가 한번 오면 다시 살아나는 아주 불사초의 면모를 가진 그런 식물이기도 하지만 아주 맛있는 나물이자 또 여러 가지 효능을 가진 약초로서도 아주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나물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알면 나물이나 약초고 모르면 잡초인 거예요. 아, 더군다나 그 효소를, 효소를 주로 이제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오행초라는 이름으로 널리 알려져 있죠. 오행, 목화토금수의 그 다섯 가지 아, 오행의 기운을 전부 가진 약초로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자, 오행, 목화토금수. 거기에는 또 각종 맛과, 아, 맛과 색깔과, 아, 그리고 우리 오장육부가 연결이 돼 있죠. 아, 그래서 또 색깔. 색깔은 이제 목화토금수에 어떻게 배속이 되죠? 다섯 가지 색깔. 청적, 황백, 흑. 그 다섯 가지 색깔이 전부 다 있어요. 자, 여기 제가 뿌리를 하나 이렇게 뽑아놨는데, 자, 이렇게 대를 보시면 꽃대는 약간 붉은 빛이 살짝 돌죠. 여기 보시면 완연하게 붉은 빛이 돌죠. 그리고 뿌리는, 뿌리도 붉은 빛이 좀 돌면서 흰색이 주로 나고요. 예. 붉은 빛, 흰 빛. 그리고 잎은 파랗고, 그리고 아직 이제 꽃이 피기 전인데 꽃은 노란색입니다. 그리고 씨앗은 검정색. 그래서 목화토금수에 예, 배속된 다섯 가지 색깔, 바로 청적, 황백, 흑의 다섯 가지 색깔을 갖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오장, 오장 뭐죠? 간신, 비폐신, 이 다섯 가지 오장, 오장에 전부 두루두루 좋다는 약초가 바로 이 쇠비름인 거예요. 아, 요거는 외국에서도 나물로서도 아주 유명합니다. 요건 샐러드로도 많이 드시거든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음, 아주 향도 좋고 쓴맛 하나도 없습니다. 아, 쓴맛 하나도 없고 육즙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요거를 아, 외국에서는 각종 드레싱을 넣어서 어, 이렇게 샐러드로들 많이 드신다고 합니다. 아, 우리나라에서도 요걸 뭐 생으로 어, 그렇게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 그리고 요걸 살짝 데쳐 가지고 뭐 무침을 해서 어, 드시기도 하고요. 뭐, 어, 여러 용도로 그렇게 이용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거 이제 효소 담아 놨다가 드시는 분들도 어, 계시고요. 아, 흔하다고 해서 어, 너무 이렇게, 예, 업신여기지 마시고 하나하나 이용을 하다 보면, 아, 특히나 또, 어, 입, 입맛에 맞거나 또 효능을 보신 분들이라면 주위에도 좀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뭐 효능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까 오장에 두루두루 색깔이란 게, 예, 우리 오장에 배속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두루두루 두루 다 좋은 거야. 효능이 무지무지 많습니다. 보통 뭐 해독, 아, 뭐 해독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뭐 진정 효과도 있고, 아, 그리고 고혈압, 예, 혈압, 그 혈행 개선을 도와주는, 어, 그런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피부 미용, 피부 미백, 그리고, 아, 위장을 보호해주는 그런 기능부터 아, 셀 수 없이 많은 그런 효능들이 있어요. 그게 우리, 예, 음양오행에 배속된, 아, 색깔, 색깔이 또 다시 우리 오장육부의 예, 그 기운을 살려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물로서뿐만 아니라 약초로서도 많이 각광받을 수 있는 그런 나물이기 때문에, 아, 주위에 있는 뭐 너무 잡초로만 이렇게 업신여기지 마시고, 어, 조금씩들 이용을, 에, 해 보시면 이 무더운 여름철 여러분들 건강하게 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쇠비름 잡초 아닙니다. 아주 맛있는 나물이고, 그리고 또한 우리 몸을 건강하게 살려주는 약초가 바로 쇠비름입니다.